안녕하세요. 투티미용실의 강한 원장입니다. 오늘은 스텝이 어, 얼마 안 돼서 드라이를 말릴 때 바람, 네, 우리가 드라이로 머리를 말리는데 어떻게 하면 좀 빨리 마르고 어, 쉽게 말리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처음에 불편한 게 뭐였어요?
아, 드라이요?
어, 머리 드라이 말리면서 사람들 처음에 샴푸하고 나와서 이제 말리, 말려달라고 하잖아요.
네. 네. 그 잘 안 마르는 거랑 그 핸들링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거.
응. 네. 그래서 이제 처음에 이제 앞머리가 굉장히 중요하고, 그런데 스태프들이 뭐 여기부터 이렇게 말려. 그럼 드라이 바람이 그냥 이렇게 말리면 이렇게 바람이 머리 뿌리는 방향을 이렇게 누르는 거예요. 그래서 바람의 방향이 되게 중요한데, 어, 어떤 뭐, 어떻게 손질을 하느냐가 되게 중요하거든. 그러니까 그냥 막 우- 앞머리 말리는 거는 선생님들이 말리는 게 가장 좋고, 왜냐면 선생님들이 어, 그 사람, 그 고객에 대해서 어떻게 손질하는지 잘 아니까 앞에 말리는 게 좋고, 어, 몸이 스태프들이 자, 잡일도 되게 많이 하고 몸이 힘들 건데 드라이를 말리는데 이렇게 긴 머리 위에 숱도 많은 사람이 와- 왔는데 이거를 팔을 이렇게 들고 말려.
네.
그러면 이게 드라이가 가벼우면 괜찮은데 무거워서 한 명이면 잠깐 하는 건 굉장히 간단한데 여러 명을 계속 말리다 보면 너무 팔이 아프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심장보, 심장보다 조금은 높게 해도 되지만 너무 이렇게 든- 든다든지 그러면 이게 이래, 이래서 제가 아 이렇게 말리지 마라 그러는 거예요.
음.
어, 어깨도 이렇게 벌려주고 위로 이렇게 말리고, 그리고 이 뿌리 방향을 위에서 이렇게 눌러 놓으니까 주로 어, 위에가 약간 살기를 원하지 많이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은 많지 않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 표면은 수분이 빨리 증발하는데 이 속이가 잘 안 말라. 그러니까 말릴 때 어, 뒤에, 뒤부터 먼저 숱 많은 데부터 말리는데 팔꿈치를 붙이고 이런 식으로 말리고, 또 옆으로 옮- 옮기면 이걸 이렇게 들어 옆으로 옮겨서 이렇게 말리고 이런 식으로 말려야 돼. 그리고 어, 두상이 이렇게 뭐야 이쪽에서 이렇게 앞, 곡선이기 때문에 얘는 이렇게 이쪽으로 말리면 얘 머리가 이렇게 안쪽으로 말리려고 하거든. 그러니까 주로 자연스러운 머리는 조금 말렸으면 좋겠다. 이렇게 뿌리난 방향대로 갔으면 말렸으면 좋겠다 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말리고, 이 반대는 똑같이 해서 이런 식으로 말려야 되거든. 그러니까 말릴 때 양쪽 다 사용을 해야 되는데 한 사람, 어느 사람들은 자꾸 한쪽만 사용하다 보니까 그게 너무 익숙해지면 늦어지니까 처음에 배울 때부터 양쪽 다 손을 사용하는 걸 자꾸 길을 들이면 쉽거든. 이, 이해했죠? 그러니까 여기 말릴 때 이런 식으로 말리고 이쪽은 이런 식으로 말려야지.
이해해요?
네.
음. 그럼 양쪽 다 쓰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이걸 다 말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지금 돌아가고 있는 거야. 이런 식으로. 뿌리 방향 말릴 때 이런, 이런 식으로 여기 살리고 싶으면 살리고 싶어 여기를 살리고 싶으면 바로 바람, 바람만 이렇게 드라이 바람을 들어.
오, 네.
그래서 이렇게 말려. 그리고 아니면 얘, 얘네들은 이런, 이런 식으로 말리는 게 더 뿌리가 잘 살겠죠. 왜냐면 곡선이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말리지. 대신에 팔을 이렇게 붙이고 바람의 방향을 바꿔서 이렇게 말리는 거야. 이쪽은 이렇게 놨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말려야겠지. 여기는 이런 식으로.
음,
그러니까 뭔가 팔꿈치를 좀 붙이고 이런 식, 이런 식, 이렇게 하시면 훨씬 어, 쉽다.
네.
말릴 때 하여튼 밑에서 위로 이런 식으로 막 말려야지 좀 편안한데, 그냥 막 이런 식으로 말리면 음, 죽이는 느낌도 나지만 잘 안 말라. 그냥 구십 도 약간 밑에서 막 말려야지 에어리 이렇게 싹 올라가면서 빨리 마르겠죠. 근데 그 머리가 이제 큐티클이 이렇게 비늘처럼 잘 돼 있는데 어, 수분이 이제 이렇게 말리는 게 빨리 마르긴 하지만 큐티클이 일어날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거의 다 말랐을 때는 바람의 방향을 바꿔야 돼. 어, 그러니까 완전히 바싹 말릴 때까지 이렇게 들어서 말리면 풀풀 날리고 그러니까 어, 아, 거의 다 말랐다 싶으면 너무 이렇게 들어서 말리지 말고.
아,
근데 들어서 말려야 되는 거는, 아, 이 사람이 어, 좀 많이 살았으면 좋겠어. 그런 사람들은 이렇게 들어 말려도 되지.
네.
그러니까 사람이 키가 큰 사람도 있고 작은 사람도 있으니까 아마 본인이 작은 키는 아니라 그럴 수 있는데, 무조건 들으면 체력이 소모가 굉장히 많아진다는 거예요. 운동, 운동량이 많아져. 운동량이 많아지는데 이게 한 사람의 운동량이 아니라 우리가 스태프들은 적고 선생님들이 많다 보니까 너무 많아.
네.
저녁 때 가면 다 쓰러져 죽거든. 그러니까 어, 일단은 우리 미용실에서는 이렇게 다 평지고 한 발짝이라도 조금 더 체력 소모를 최소화하면서 성과를 내야 되기 때문에 음, 그게 되게 중요하다고 나는 생각해. 처음에 배울 때 자세. 음. 친- 나는 남자이기 때문에 조금 운동을 하고 싶어. 그래서 이렇게 좀 들어서 하는 건 괜찮은데, 운동 삼아 하는 건.
네.
근데 내가 조금 체력이 좀 딸리고 그런다 그러면 다 붙여서 편하게 이렇게 작업을 해야지 오래 할 수 있다. 이런 거.